만 18세 이후 보육원 등 시설을 떠나 홀로서기에 나서야 하는 자립준비 청년을 돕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. 18일 사단법인 맥지청소년사회교육원이 주최한 토론회엔 기업과 대학, 아동보육시설장과 시설아동 등 다양한 관계자들이 모여 자립준비 청년이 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. 익산키퍼트리 조수미 간사는 보호가 종료되기 최소 1년 전부터 1년 후까지 지속적으로 자립준비 청년을 돌보는 18- 플러스 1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. 삼성전자 DS사회공헌단 이재훈 프로는 주거와 직무교육 등을 제공하며 자립준비 청년을 돕는 희망 디딤돌 사업을 소개했습니다. 또 원광대 등 교육기관에선 장학금을 비롯해 자립준비 청년에게 주어진 교육적 혜택을 설명했습니다. 토론회에서 발제를 맡은 파랑새 그룹홈 임정미 시설장은 금융교육 등 자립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서비스를 설명했고 패널로 나선 지역 시설장들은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프로그램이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사단법인 맥지청소년사회교육원 이강래 이사장은 보호가 종료돼 홀로서기에 나서는 자립준비 청년들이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며 토론회가 아이들의 건강한 자립을 위해 변화에 닻을 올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